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22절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23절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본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혹은 오병이어의 기적에 바로 예수님 그 바로 곁에서 수종들었던 제자들의 마음은 또 어떠했을까요? 어쨌거나 예수님은 이 일이 끝나자마자 즉시 제자들을 재촉했습니다. 당신께서 무리들을 해산시킬 터이니 너희부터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다시 건너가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실 이 기적을 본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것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고 가장 들뜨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제자들이었죠. 제자들로 하여금 헛된 이 그 거품이 끼어서 막 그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쫓아내듯이 제자들을 <clears throat> 갈릴리 바다로 보내버리셨고요. 예수님은 그들을 해산시킨 후에 홀로 조용히 기도처를 찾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큰 일 이후에 도리어 시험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또 그 시험의 때에 어떻게 해야 승리하는지 비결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비결은 군중들의 환호소리나 사람들의 칭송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걸음에 변함이 없었음을 여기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또 정반대의 상황, 모든 무리들이 비난하고 물러가고 배반하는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기도의 동산을 찾으시고 주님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갔던 그는 아버지와 교통하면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사명을 확인하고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세속의 유혹의 목소리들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삶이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아니면 사람들의 막 칭송 앞에서 무너질 수도 있고요. 또 사람들의 비방 앞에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자만으로 인해서 무너질 수 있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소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려고 하면 여러분, 사람보다 하나님이 더 가까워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가 예수님처럼 견고하게 있어야 합니다. 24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25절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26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 소리 지르거늘 27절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쫓겨나듯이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막 그 한편으로는 막 뭐랄까요, 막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눈빛 막 진짜 부러워하면서 막 이 왕으로 추대할 때에 그 마음에 막 흥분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또 하루 종일 큰 일을 치르고 난 후라 무척 지쳐 있었을 수도 있고요. 어쨌거나 그 배에 예수님이 또 함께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힘도 많이 빠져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바다에 큰 풍랑이 일어나서 여러 시간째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을 섬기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위로와 축복은커녕 이렇게 참 심한 어려움과 예기치 못한 역경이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거품들을 빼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냥 바다가 잠잠하고 호수 같으면 노저가면서도 끊임없이 묵상하겠죠. 무엇을 묵상하겠습니까? 자기 안에 야망을 묵상하겠죠. 막 자기 막 헛된 꿈에 대해서 묵상하겠죠. 이거 산산조각 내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정신없는 풍랑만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그들이 힘들게 노를 젓고 있는 이 시간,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사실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로 다가오고 있는 시간이라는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물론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죠. 그때가 밤 사경, 곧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이기 때문에 바다 가운데 있는 작은 배를 눈으로 볼 수 없겠죠. 하지만 사랑의 눈은 이미 그것을 보게 하였고, 예수님은 자신을 가시하기 위해서 한 번도 기적을 행하신 적이 없지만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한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모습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고 하면서 무서워서 소리를 지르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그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도 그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이 본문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할 때 나니라는 표현은 나는 나다 이렇게 표현하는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알려주신 명칭, 곧 나는 스스로 있는 자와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안심하라, 내가 하나님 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헛된 것들을 빼내기를 원하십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도 잘 알고 계시고 우리의 좌절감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를에게 직접 찾아오시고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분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헛된 거품은 빠져나가시고요. 오늘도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들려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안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 성장하고 열매가 맺히려 할 때에 우리 안에 헛된 욕망들이 또 얼마나 부글부글 끓어오르는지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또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고 또 인정하게 됩니다. 주님, 열매의 때에 이렇게 헛된 거품이 끼지 않도록 저희들을 지켜 주옵소서. 그리고 그것이 사실은 이 풍랑이 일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임을 고백합니다. 풍랑 인연하여서 헛된 거 내버리게 하시고 풍랑 인연하여서 하나님 앞으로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무서운 풍랑 앞에서 두려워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 사정을 보고 계시며 그 사랑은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게 하시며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시오니 오늘도 그 음성이 똑똑히 들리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안심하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